자, 우리 요 문제들 한번 풀어볼게요. 35, 6, 7 두 지문, 8, 9, 10이랑. 보니까 여기가 진짜 정답률이 좀 낮기는 했어요. 다시 보고 오니까. 근데 한번 여러분 그 설명 들어보시고 진짜 어려웠던 건지 아니면 시간이 없었던 건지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주제부터 잡아볼게요. 빈칸 따로 푼다고 생각을 하고, 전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었던 게 문제 아닐까. 부정문들밖에 잔뜩 없고, 그럼 여기부터 평서문이죠. 사회가 변하면서 법도 변한다. 법이 변한다가 결과네요. 원인이 사회가 변하는 거고. 그럼 법이 변하기 때문에 생기는 결과가 안 나오면 끝이네요. 근데 likewise면 예시고, 예시가 끝날 때까지는 아무것도 없고, 그거 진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계속 법 변화 같은데, 여기 similarly가 봐도 똑같은 것 같고 legal change가 여전히 법 변화가 여전히 결과네요. 그러면 끝. 이게 근데 정답률이 저는 개인적으로 100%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마음이 아팠어요. 지금 또 보고 왔는데 어떻게 그러지? 하는 생각이 그냥 들었습니다. 근데 법이 변한다 찾아볼게요. 저 지금 본 게 첫 번째 그거밖에 없어요. 첫 번째 평서문밖에. 자, 법이 변한다. 여러분 A번이 들어가려면요. 여기가 법이 변한다 결과처럼 보이는 건 맞지만 그렇게 변할 수 있는 법이 있어야만 뭔가를 할 수 있다 할 때 해야만 한다니까 안 되죠. 법이 변한다. 훌륭하죠. legal system이 변한다. 또 찾아볼게요. 이건 법이 결과 자리에 있습니다. 이거는 인과관계가 없어요. 지금 안 써있고. 이거는 법이 있어야 이거 할 수 있다는데 안 되죠. 그러면 법이 변한다가 결과 자리에 있는 애가 100번 양보해서, 10,000번 양보해서. 아, 이러면 안 된다고요. 앞으로도 알았죠? 10,000번 양보해서 결과라고 칠게요. 그러니까 치겠습니다. 그렇게. 아니지만 그렇게 칠게요. Need law가 있어야 한다니까 아니에요. 아니지만 그렇게 치겠습니다. 그럼 원인 가지고 비교하면 되잖아요. Our demand가 원인인지 사회가 원인인지. 근데 이러면 얘를 답으로 찍으면 지금부터 아, 사회에 힘 있는 사람들 때문에 법이 변할 수 있구나. 여러분, 두 번째 빈칸 잠깐 가볼까요? 두 번째 빈칸을 많이 틀렸던데 솔직히 예시의 결론이기도 하고 마지막 한 문장이니까 그냥 마지막 문장이기도 하고 마지막 문장이기도 하고 뭐 마지막 문장이기도 하고 예시니까 결론이기도 하고 끝이니까 그럼 주제죠. 그럼 거의 이 정도면 35번 문제가 정답 알려줬지 않나요? <laughs> 여기 이렇게 내셨어요. 정답을 여기다 넣어주셨어요. 거의 숨은 그림 찾기 수준에 그냥 나 답 넣어놨다. 잘 봐라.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답을. 사회가 법 변화가 생기는 게 뭐 때문일까요? 뭐 안 가도 돼요. 근거를 찾을 이유가 없습니다. 여기 근거가 있는데. <laughs> 그 예를 풀었는데 여러분, 예를 풀었는데 이걸 틀렸다면 대체 왜 틀렸나? 뭐라고 싶진 않지만 마음은 아파요. 답을 여기다 주고 너희들 이거 보고 찍으면 돼. 제발 부탁이야. 그러니까 귀찮아가지고 여기 내신 것 같은데 그럼 파워풀 들어간 거 찍으면 이 친구 같은데 일단 이건 왜 못 풀었나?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뭐 그 첫 번째 문장에 사실은 여러분들이 좀 더 봤다면 동격까지 논리를 잡았으면 돼요. 동격까지. 법이 만약에 변하지 않아요. 그렇다면 그 이유는 이 사람들 때문이에요. 아, 파워풀한 사람들이 그러면 법이 변하지 않을 수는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파워풀한 사람에 따라 법이 달라진다가 여기까지가 사실 첫 문장이에요. 여기까지가. 동격이니까. 뭐 그랬으면 더 쉽게 푼 거고. 근데 그걸 몰랐어도 이렇게 푼 거고. A번 빈칸은 얼마나 쉽냐? 법의 결과 찾으면 되죠. 아니 근데 이렇게 되는 건 좀 개인적으로 그래요 좀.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또 정확히 이 표현이 또 맞아 떨어지죠. 숨바꼭질과 똑같다고. 왜냐면 애들이 문제를 푼다는 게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어차피 이렇게 내줘도 이렇게 못 푼다고. 이렇게 아빠랑 숨바꼭질을 하면 아빠가 이렇게 눈 가리고 있을 때 저 같은 애들은 옆에 이렇게 누워 있다고. 이게 바로 답을 찍는 원리라고. 처음부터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왜 여기 누워 있을 수 있는지를 알면 된다고. 그냥 하지 말고. 그러면 잘할 수 있어요. 법한테 뭐가 없다. 근데 이 정도면 그냥 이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단어를 몰라가지고 못 풀었다. 그 인정. 그러니까 그건 인정이에요. 제가 여러분 답의 근거를 못 찾은 거는 좀 마음은 아프지만 선생님 저는 independent가 들어갔을 때 independent의 뜻을 몰랐습니다. 또는 그건 알았지만 independent와 동의어를 몰랐습니다. 관련 없다 뜻을 몰랐습니다. 인정. 그건 인정인데 그게 아니면 인정 못해요. 말도 안 돼요. 여러분 independent는 인과관계가 없는, 관련이 없는 이고요. 정확히 관련이 없다는 뜻이 autonomy입니다. 자주, 자율, 나 스스로가 되거든요. 다른 것들에 영향받지 않는. 정답이 2. 그래서 B, E, B입니다. 그냥 이게 끝이에요. 이게 끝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내가 만약에 틀렸다면 어떠한 이유로 틀렸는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건 꼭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왜 틀렸는지. 왜냐하면 이런 것들을 이게 공짜로 주는 문제를 못 맞추면 이 똑같은 문제를 푼 건데 거의 급하게 내면 이렇게 되는 수준이거든요. 이런 문제를 만약에 어려워했다면 진짜 이건 생각해 봤어야 돼요. 그리고 빨리 바꾸셔야 돼요. 문제가 심각하니까 반성해라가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그랬죠. 전 반성을 바라지 않습니다. 죄책감도 바라지 않아요. 둘 다 나빠요. 변하기만 하면 돼요. 변화를 바라는 거지 반성을 바라는 게 아니에요. 반성할 게 뭐가 있어요. 그냥 그럴 수도 있지. 대신 바꾸긴 해야 됩니다. 어쨌든 끝이에요. B, E, B 뭐 이렇게 끝나는 거라 더 할 게 없어서 안 할게요. 얘도 보겠습니다. 얘는 그래도 조금 단어도 어렵고 틀린 말 했나 싶기도 하고 뭐 그렇긴 한데 어쨌든 빈칸 두 개고 여기 빈칸 두 개고 나머지는 not true 문제니까 또 논리를 잡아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게 깔고 가는 표현 but인 거 아시겠나요? may 동사 but이니까 깔고 가는 표현 but이 되는 거고 됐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caution, inhibition, fearfulness 셋의 기본적인 뜻, 뭔가를 안 하려고 하는 거.
이거 부모들이 원하지 않음, 아이들에게 원하지 않음, 안 하려고 해요. 그 안 하려고 하는 그 태도는요, 부모들이 아이들한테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깔고 가는 표현의 논리까지를 살리면요, caution, inhibition, fearfulness가 있으면 사실은 adaptation, overstimulated 해지는 거를 좀 줄일 수 있거든요. 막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과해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주의하고 금지하고 좀 두려움 갖고 이런 게 있으면은 과한 애들, overstimulated 한 애들한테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들은 원하지 않습니다. 됐죠? 그럼 이 부모들이 어떤 부모들이냐? 이 사회에서인데 어떤 사회냐? 이 사회는 caution, inhibition, fearfulness를 원하지 않는 사회가 되겠죠. 그게 끝이고 걔를 원하지 않는다면 얘랑 반대될 만한 걸 원하겠죠. 걔가 솔루션 될 테니까. 그러니까 여기 so부터가 솔루션 될 거고 그 solution부터가 caution, inhibition 하지 말고 다른 걸 하란 얘기가 솔루션으로 나올 겁니다. 요거를 했으면 완벽하게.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냐? introverted한 offspring이 결국 caution, inhibition, fearfulness한 애들한테 그 반대가 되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되라고 하냐면 바로 outgoing 되라고 하는 겁니다. 외향적이 좀 되라고. 내향적이 되지 말고 외향적이 돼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의 많은 논리가 들어가 있어요. 사실 이걸로 다 끝났어요. 너무 논리가 많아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됐죠? 일단 여기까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부모들은 이런 이제 이게 introverted한 걸 원하지 않는 거예요. 부모들이 내향적인 걸 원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모들은 해결책으로 애들한테 outgoing 해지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마치 이게 솔루션인 것처럼. 네, 여기까지만 일단 얘기를 해볼게요. 그럼 어떤 논리가 생기게 되냐? 깔고 가는 표현까지 살리면 결국 이런 논리가 되는 거예요. introverted 하잖아요. 그러면 over stimulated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런데 부모들은 introverted를 원하지 않고요. outgoing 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에 들어간 결과 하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는 아니지만 이렇게 될 수 있다는 되는 거죠. 그러면 outgoing 해지는 애들은 어떻게 될 수 있는 거죠? over stimulated 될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논리입니다. introverted 해지면 over stimulated 한 걸 좀 막을 수 있는데 부모들은 introverted를 원하지 않고 그러니 반대인 outgoing 해지라고 하는 거고 extrovert가 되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되라고 하는 거고 그러니 아이들은 overstimulated 해질 수가 있다까지가 되는 겁니다. 해진다는 틀린 거예요. 해질 수 있다는 맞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게 지문의 논리였다는 얘기죠. 어쨌든 요 사회도 어떤 사회냐면 introverted를 싫어하고 extrovert, outgoing을 원하고 요 둘 중 하나가 빈칸에 주관식이 되면 되겠죠. 일단 A번부터 볼게요. 자, 원한다라고 써 있다면 그때는 extrovert가 써 있으면 되고 outgoing 하다가 써 있으면 되고 싫어한다라고 써 있으면 그때는 introverted가 써 있으면 됩니다. 관련이 없는 것들은 다 지우고 사실 다 말도 안 되는 것들이고요. 이 bold가 뭐냐면 대담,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outgoing이 되는 거죠. 대담한 게 fearful에 정확하게 반대입니다. 두려움이 없는 거니까. 결국 두려움이 없다는 게 행동하는 뜻이고요. outgoing이 되는 거고 두려움이 있는 게 행동하지 않는 게 되는 거고 lionize는 찬양하는 겁니다. bold를 원하는 거예요. 3번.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고. 자, B번 빈칸에는 lest가 결론인데 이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 lest, 뭐 for fear 이런 식으로 쓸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 lest가 되면요. so고요. 여기 not이 있다고 보면 돼요. 됐죠? 그러면 어떻게 풀면 되죠? not이 없다고 생각하고 outgoing의 결과가 들어가면 되고 그 다음 반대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outgoing의 결과가 들어가니까 계속 드러나겠죠.
이렇게 반대가 들어가니까 다시 introverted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introverted의 특성이 들어가면 돼요. 안 한다, 없다 같은 뜻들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그 뜻이 되는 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없다가 되는 게. 이게 다 풀리고 인정하고 알고 발전하고 자극이 되고 예, 무시당하는 게 안 보이는, 보이지가 않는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정리가 되는 친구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CD가 끝났고 그리고 여기부터 이제 문제점 반박이 시작이 돼요. 그리고 지금은 이 글은 바로 extroverted가 되는 것에 문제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That can be a mistake가 됐으니 결국 extroverted의 문제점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또는 introvert가 좋은 점도 있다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introvert가 tremendous advantage를 갖고 있을 수도 있다. 오히려 extrovert가 문제가 될 수 있다가 되는 논리가 계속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부터 본격적으로 extrovert의 문제점. 제가 이미 얘부터 extrovert의 문제점 이걸 알았으니 여기 however부터 extrovert의 문제점 하나 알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그냥 요약해주는 표현에서 보겠다고 생각해도 되는 거고, 그래서 어떤 extrovert의 문제점이 이쪽에 나오겠죠. 여기 결론이거든요. 예시에 결론. Extrovert들은 너무 그 결과를 원할 수 있어요. 너무 결과를 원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야망을 가지게 될 수 있고, 그래가지고 야망에다가 우선순위를 두고 리스크를 피하지 않는 거예요. 즉, extrovert 하게 되면요, 위험 피하지 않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안 된다. 즉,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Extrovert 하면 ambitious해질 수가 있고, ambitious해지게 되면 리스크를 avoid하지 않을 수 있어요. 리스크를 avoid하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리스크 회피를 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런 원리라고 보면 돼요. 리스크 회피 안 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구나. 이 정도면 이제 논리를 다 잡아놨죠. 그럼 우리 정리한 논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부모들은 introvert를 원하지 않고 extrovert를 원해요. 그래서 overstimulated가 될 수 있다. 하지만 extrovert해지게 되면 ambitious해질 수 있고 리스크 회피를 안 할 수 있고 그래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not true인 거 골라보겠습니다. 판단 안 되는 거 제끼고 이걸로 갈 수 있는 것부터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건 뭐죠? 이 ambitious하고 이런 것들부터 봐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단어가 써있는 선지부터 볼 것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저라면 여기서 ambitious부터 보는 겁니다. 뭐 리스크 회피부터 보는 거고. 그럼 대충 그게 들어가 있는 것부터 한번 볼게요. Ambitious. 이거는 extrovert가 ambitious 한 게 잘못됐다는 거는 뭔 뜻이죠? ambitious 하지 않다가 되는 겁니다. Extrovert들은요, ambitious 하지 않다. 완벽하게 반대로 쓴 거예요. 너무나도 반대로 썼습니다. 됐죠? 이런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extrovert들이 ambitious하다, 보상에. 그거 잘못됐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근데 2번은요? 이거는 왜 그럴까요? 이거는 serious risk를 가지는 걸 이 심각한 리스크에 대해서 조심하지 않는다고 보는 게 잘못됐다. 이건 왜? 왜 그럴까요? 이거는 여러분 굳이 이걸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여러분 전 ambitious부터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굳이 말씀드리면 피하는 걸 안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하기는 하는 겁니다. 우선순위에 두지 않고 정도가 낮은 거예요. 비교잖아요. 이 둘을 비교했을 때 여기다 좀 더 우선순위를 둘 수 있고 얘가 좀 더 우선순위가 떨어질 수 있다. 근데 여기죠. 얘네가 신경 쓰지 않는다 는 건 잘못됐다. 신경 쓴다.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냥 이렇게 봤어도 되고 not 이렇게 지우고 extrovert들은 리스크에 대해서 신경을 쓴다 되는 거죠. 신경을 쓰긴 쓰는 겁니다. 근데 ambitious가 되면 우선순위가 생길 수도 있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도 not이 이렇게 들어가면요. 얘는 extrovert들은요. ambitious하지 않다가 돼요. 그러니까 이건 완벽하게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일치고요. 신경을 쓰는 거니까. 이런 게 여러분 판단이에요. 진짜 좀 어려운 문제긴 한데, 그러니까 요 문제는 어려웠던 건 맞는데, 그리고 C번 extroverts are more likely to be overstimulated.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 맞죠? 일치. 그래서 이건 좀 여러분들이 이렇게 봐줬으면 되는. 그래서 제가 자꾸 어떤 단어가 들어간 것부터 볼 것이냐 라고 봐야 나 ambitious인데 하지 않다가 되네. 불일치. 이렇게 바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단어가 들어간 선지부터 판단할 것이냐가 사실은 그래서 중요해요. 아니면 자꾸 헷갈리게 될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고, 그래서 D, C, D 이렇게 가주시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됐죠? 오늘 동국대학교 문제를 쭉 풀어봤고, 여러분 이 생각보다 간단한 문제들도 있었고, 그리고 넘어갔다 와야 되는 것들도 있었고, 또 우리가 배웠던 논리를 적용하면 아주 쉽게 풀 수 있는 것들도 있었으니 좀 여러분들이 이런 판단들을 할 때 확실하게 할 수 있게 좀 연습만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깐만요. 마지막으로 이것도 이거 보여주고 끝낼게요. 첫 번째 문장 봤더니 안 됐다고 칠게요. 그럼 여기 마지막 문장이 여기죠? 마지막 문장이 여기고, 요약해주는 표현에서 뭔가를 찾으면 되겠죠. 요약해주는 표현에서. 여러분, 여기는 always가 있긴 하지만 not이에요. 요약해주는 표현 아니에요. 그럼 처음 등장하는 요약해주는 표현이 어딜까라고 하면요. We all, we all 여기 들어간 이 문장입니다. 그럼 요약해주는 표현이 여기잖아요. 이것만 가지고 풀었으면 돼요. 그리고 가면은 또 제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또 할 수 있겠죠. 어쨌든 그래요. 그렇다고요. 그렇게 해도 할 수 있었다. 이런 것도 좀 연습해 주시면 되고, 자, 여기까지 여러분 보는 걸로 하고 고생 많으셨고, 저랑은 또 다음 주에 이어서 또 문제 풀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